김원장이야. 180도 다리찢기 알려줄 건데 다리를 이렇게 쫙 벌렸을 때 배꼽은 바닥에 닿는데 내가 원하는 다리 방향은 안 나오고 배꼽만 바닥에 닿는 사람도 있잖아. 이거 단순하게 유연성 문제 때문만은 아니거든. 말린 골반이나 내전근이 안쪽으로 타이트하게 닫혀 있어서 이것 때문에 방향이 잘못돼서 잘 안 되는 거거든. 오늘은 리듬엔젤스 수업 현장에서 수강생들이 어떻게 교정해가면서 연습하는지 보여줄 거고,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은 방향인지도 알려줄 거거든. 첫 번째, 사진 속 자세를 봐봐. 골반을 정 위치에 놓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정확하게 내가 잘 안 되는 방향으로 맞춰놓고 꾹 눌러주는 형태인 거거든. 잘못된 거는 골반이 지금 앞으로 동그랗게 말려있지. 이건 앉은 자세부터 체크하면 볼 수 있어. 살짝 볼 거야. 등을 이렇게 세워서 딱 앉을 수 있는 자세, 이렇게 이런 자세가 여기서 이렇게 커브가 없이 이렇게 커브를 밀어서 앉는 자세가 나와야 돼. 이 무릎 한 접어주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1단계는 일단 이렇게 세워서 골반이 딱 설 수 있는지 체크. 이게 안 되잖아. 궁뎅이 앞으로 더 나와봅시다. 여기서 등을 말고, 옳지. 골반을 세워 올릴 거야. 하나, 그렇지. 하나, and 무너지고 8개만, 둘, 여기 커브까지, and 무너지고 셋, 무너지고 넷. 이렇게 허리를 뒤집는 게 아니라 해서 골반을 세우는 느낌을 쓰는 거야. 요걸 8번을 반복을 할 건데, 그 다음에 여기 등이 다 펴지면 다리를 쭉 뻗어놓고 요렇게 앉았을 때 여기서도 무릎이 구부러지면 햄스트링이 짧다는 의미인 거거든. 이렇게 터널이 이 밑으로 떨리잖아. 그럼 이렇게 뚫린 터널만큼 햄스트링이 안 된다. 여기서 앉을 때 이게 편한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들은 햄스트링이 타이트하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다리를 벌려 앉으면 안 돼. 이게 일단 1단계다. 여기 다시 앞으로 후 붙었을 때 잘 보면 배가 허벅지랑 만나는 위치, 대부분 어떻게 써? 가슴 닫기 하면 이렇게 쓰잖아. 여기 공간이 이렇게 뚫리게 되고, 이 상태가 되면 허리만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야. 이게 두 번째 체크 단계인데, 이렇게 뻗었을 때 후, 그리고 시선점이 보면 약간 머리가 들리면서 위쪽으로 서 있지. 요게 두 번째 체크 포인트 햄스트링인 거야. 후. 선생님 잘했어요. 이쪽 보고. <laughs> 뭔지 알겠지? 골반을 일단 세우는 자세가 돼야 그 다음에 다리를 벌려서 하는 고관절 동작까지 연결이 가능해. 무턱대고 다리를 벌리고 막 숙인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골반의 형태에서 세우는 동작이 되고, 이땐 뭐가 개입되지? 햄스트링. 그래서 기승전 뭐부터 해야 된다? 사이드든 일자든 햄스트링이 먼저다. 자, 연습하는 모양들 쭉 보면서 같이 설명해 볼게. 꼭
조금 나올 수는 있어요. 여러분, 자, 안녕. 그래서 우리 아까 골반 하는 것까지 했고 여기 있는 상태 잡았잖아요. 이게 사실 양쪽 골반이 정면선을 이렇게 본 상태에서 여기서 가거든요. 이 turnout을 굉장하고 다리 돌리지 마요. Turn in, turn in. 그렇지. 그래야지 훨씬 더 불편해요. 후 해서 숙이고 계세요. 그렇지. 자, 야, 몸이 좀
이게 왔어요. 올라가세요.
올라가 볼게요. 대충 이렇게.
무릎 위에 깔고.
무릎에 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깔고 이렇게 앉아주세요.
너무 숭한가?
그렇죠? 앉았어요? 네. 이건 일단 등이 이렇게 말리신 분들은 연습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초장 앞쪽에 찍어놓은 영상을 무조건 하고서 넘어오셔야 돼요. Y는 등 폈어요. 거울로 체크. 등. 등. 등 보세요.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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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여기서 아예 올라타는 것 자체가 안 되는 분들은 여기까지 못 가는 거예요. 손 약간 앞으로 넘어와도 돼요. 그러면 펼쳐진 다리 쪽이 길어져요. 길어지면서 자, 여기서 살살 움직이면서 안쪽 느낌 별론데? 약간 이런 자리 있어요. 여기 살살 찾으세요. 움직일 거예요. 셋, 넷, 여기서 움직여요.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왔어요. 팔꿈치 살짝 떨어질게요. 그렇지, 그렇지. 후, 후. 그대로 있을 거예요. 그대로 있을 거예요. 등이 이렇게 잘 펴진 게 좋은 자세예요. 후 해서 그대로 하강. 후 떨어질 거예요. 그렇지. 이쪽으로 자극 오는 거 맞아요? 네, 오케이. 자, 고쳐야 되는 자세 누구? 엉덩이를 후 떨어져요. 그렇지. 아, 죽겠는데 이게 뭐냐? 약간 이런 느낌. 한 번 더. 후, 그렇지. 이렇게 밀어주는 거. And 오고, 후, and 오고, 한 번 더. 후, and 후. 그렇지, 그렇지.
우리 블럭 빼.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자, 여기서 더 되시는 분들은 팔꿈치 내려서 반대다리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어도 되고요. 여기서 롤링이 배꼽이 방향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하나. And, 맞아요. And, 후, 맞아요. 후, and. 기본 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8개가 한 세트 롤링으로 밀었다. 그 다음엔 그냥 기다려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기가 막히게 안 아픈 자리가 있어요. 앞으로 쭉 빼서 여기서, 아니, 무릎만 펴고, 무릎만 펴고, 그렇지. 뭘 해도 안 아픈 자리가 없으시네요. <laughs> 자, 그러면 위치를 바꿔서 해도 돼요. 후, 그렇지. 잡을 거예요. 여기도 너무 좋아요.
네, 돼야 돼요.
보면 골반 요렇게 있으면 얘가 안쪽으로 쑥 들어온 상태.
근데 못 써요, 골반. 돼요. <laughs> 너무 편안했죠, 방금까지.
맞아요. 네, 그렇지. 얘를 밀어서 후, 그렇지. And 들어오고, 후, 그렇지. 들어오고, 배꼽이 바닥 방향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엉덩이는 내렸는데 배꼽만 바닥으로 쭉 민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놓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후, 그렇지.
아니요, 여기 내려요.
그대로 있을 거예요. 옳지, 옳지, 옳지.
여기서 배꼽만 밀 거예요.
자, 여기도 많이 하는 실수.
네.
요것도 볼게요.
잠깐만요.
몸이 이렇게 있으면 골반선에서 앞으로 다 나가 있잖아요. 안 돼요. 안으로 쑥 들어왔어요. 그렇지. 여기서 후. 그렇지. 그렇지. 안으로 조금만 더 들어와 볼까요? 그렇지. 그럼 등이 말리죠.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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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얘를 안으로 집어넣어주면서 후, 후.
공댕이는 밑으로 내리고 배꼽은 앞으로 밀어야 돼요.
그렇지. 안 아파요?
괜찮아요? 네, 한 번 더.
근데 조금 발 조금
안으로 들어와요. 그렇지, 그렇지. 예, 여길 더 집어넣어야 돼.
다시 빠졌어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그렇지. 예? 다리가 너무 많이 빠져요. 안으로, 아니에요. 더 안으로, 아니에요. 더 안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돌면서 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엎어요. 그렇지. 그 다음에 쏙 집어넣어 볼까요? 그렇지, 그렇지. 절대 안 올라오는구나. 후, 옳지. 예? 그래서 이걸 정석적으로 잡을 수가 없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교과서적으로 아, 요렇게 해서 맞추면 좋아요 하는데 사람마다 지금도 보면 다 형태마다 자기들이 아픈 자리가 다르고 누르는 방식이 왜 일어나고 그래요. 자, 말씀해주세요. <laughs> 다 들리잖아요. 자. 들어왔어요. 다시 움직여 볼게요. 하나, 옳지. And 놓고 한 번 더, 둘, 놓고, 셋, 오우, 100점짜리 놓고, 놓고, 쿵, 놓고, 쿵, 놓고, 다시 쏙, 쑥. 그렇지, 맞아요. And 놓고, 쑥, 놓고. 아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오른쪽 왼쪽 다 8개씩 하고 8번 롤링하고 8번 기다리고 하는 형태로 해서 한 10개 세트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봤자 한 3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앞에 거부터 골반 세우기 하고 각도 잡고, 나 아까 뭐 시켰더라. 햄스트링 늘리는 거 하고 연결하면 기초 단계 루틴으로 쭉 요렇게 하면 최소한 한 달 하면 사이드 스트레칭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연습 한번 해보세요.